환영합니다. 관중들이 좋아할 만한 밤 경기입니다. 저 캐스터 박종윤 그리고 이주원 해설위원과 오늘 경기 중계방송 보내드립니다. 많은 팬들이 이번 대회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팀은 여덟 팀입니다. 많은 팬들이 기대하고 있는 만큼 드라마틱하고 수준 높은 경기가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히샬리송, 손흥민에게 들어갔어요. 경기를 산뜻하게 시작하는 빠른 득점이 터집니다. 저 선수가 공을 잡으면 공을 뺏기가 정말 불가능에 가까워 보입니다. 수비수가 조금 더 잘할 수도 있었지만 정말 훌륭한 골이었어요. 훌리안 알바레즈, 쿨루셉스키.
좋은 공격 기회입니다.
아, 조급했죠. 공격이 무산되고 상대에게 볼이 넘어갑니다. 크리스찬 로메로, 포로에게
데이안 클루셰프스키에게 공을 받는 히샬리송. 아주 먼 거리에서 슈팅, 간발의 차로 빗나갑니다.
후뱅 디아스.
이브스 비수마, 데이안 클루셰프스키에게 토트넘 공 잡고 앞으로 나갑니다.
득점이 될 수 있었지만 공격이 성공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상대의 볼로 시작됩니다.
공격 가능한 옵션이 여러 개 있죠. 위협적인 공격에 효과적으로 대처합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훌리안 알바레즈에게
토트넘 또다시 공을 되찾습니다.
손흥민,
후뱅 디아스, 베르나르도 실바에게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하프타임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반전 마무리됩니다.
Coming up half time, don't forget, we'll be having the lucky raffle, and also don't forget the lucky programme draw number on the back page of your programmes.
경기 재개됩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후반전 활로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동료들이 도와주고 있죠.
아, 뭐죠? 아, 볼이 그대로 나갔어요. 사르.
인터셉트 뺏기고 맙니다.
심판이 맨체스터 시티에게 프리킥을 줍니다.
골키퍼가 역할을 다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마테오 코바치치, 훌리안 알바레스입니다.
홀란.
팀원들을 활용해야죠. 인터셉트의 교과서적인 모습입니다.
경기 종료까지 십오 분 남았습니다. 공을 다시 찾아옵니다.
동점골 찬스죠.
커트합니다. 아, 실패했다면 위험할 수도 있었는데요. 해냈습니다. 마테오 코바시치. 로드리에게.
훌리안 알바레스.
훌륭한 수비네요. 비카리오에게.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there will be a minimum of three minutes of added time.
베르나르도 실바. 맨체스터 시티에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지만 아직 기회는 있어요.
홈팀의 승리로 경기 종료. 만족할 만한 승리를 거둡니다.
정말 팽팽한 경기였어요.
Ladies and gentlemen, I hope you've enjoyed your day here.
양팀 모두 좋은 순간과 기회가 있을 정도로 전반적으로.
Have a safe journey home.
야간 조명이 내리쬐는 멋진 밤입니다. 저는 캐스터 박종윤입니다. 그리고 이주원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최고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킥오프 직전입니다.
훌륭한 두 팀, 멋진 경기장, 활기찬 분위기까지 모든 것이 갖춰져 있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를 위한 모든 요소가 갖춰져 있네요. 정석적 인터셉트. 홀란.
들어갑니다. 경기 시작하자마자 선제골을 만듭니다.
Goal for Manchester City, number nineteen.
경기 재개됩니다. 일 대 영입니다. 제임스 메디슨.
큰 차이로 벗어납니다. 마테오 코바치치. 맨시티가 볼 가로챕니다.
마테오 코바시치. 볼을 인터셉트합니다. 동료들이 지원을 옵니다. 골키퍼가 앞으로 나와 볼을 막습니다.
패스길 차단, 공을 끊어냅니다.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는 시티의 공격진.
아, 결국 공격의 결실을 맺지 못합니다.
마무리 지을 수 있나요? 골키퍼 침착하게 대응합니다.
지금 건 아주 좋은 찬스였어요. 저 거리에서 놓친 건 아쉽네요.
페드로 포로,
제임스 메디슨.
데얀 클루셉스키에게 인터셉트.
전반 종료 휘슬을 울립니다.
May I please remind you that racism will not be tolerated in any form, and offenders will be removed from the stadium and may face prosecution.
후반전 들어갑니다.
패스가 빗나가네요. 스로인. 후뱅 디아스. 마테오 코바시치. 홀란.
강력한 태클.
히샬리송. 토트넘이 볼 잡고 나아갑니다. 기회입니다. 네, 골! 성공시킵니다. 보시죠. 정말 타고난 선수네요. 폭발적인 스피드를 활용한 완벽한 골입니다. 경기 재개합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경기 삼십 분 남았습니다. 맨시티의 스로인.
훌리안 알바레스. 엘링 홀란드에게.
좋은 커트입니다. 잘 뺏었습니다. 훌리안 알바레스. 맨체스터 시티가 공격 전개합니다. 이번 공격 여기서 멈추고 맙니다. 상대방에게 볼을 내줍니다.
로드리. 맨체스터 시티의 스로인. 토트넘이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그바르디올,
아주 영리한 플레이죠. 토트넘이 공소유합니다.
히샬리송.
제임스 메디슨에게 일 대일 찬스죠. 반드시 넣어야죠.
공 아직 살아있어요.
토트넘 코너킥. 코너킥 짧게 내줍니다.
메디슨.
골키퍼 정면입니다. 크리스티안 로메로. 데얀 쿨루셉스키에게. 주심 경기 종료합니다. 대단한 경기였습니다.
I hope you've enjoyed your trip to